오늘 앨범이 왔어요. 퇴근하고 바로 가고 싶었는데 오늘 저희 야구 한다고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뭔가 각도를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시도하는 중인데 일단 오늘 요 각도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열셋 중에 이 셋은 한 명 나오겠지라고 생각하는, 바라는 세 명의 포카인데 이걸 이제 비벼가지고 해볼게요. 아, 일단 요 세 개는 제가 제 손으로 뽑았던 애들 포카인데 거의 초반에 뽑았던 포카거든요. 일강을 시작하고. 근데 이 세 개 뽑았을 때가 기분이 <clears throat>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가지고 제발 오길 바랍니다. 이십삼 일날 저희 앨범 나왔잖아요. 그때 광화문에 오프강을 갔어요. 사실 그것도 가려고 간 건 아니고 휴가 일정을 먼저 찾고 남편이랑 그래서 그때 가자 이렇게 해서 심지어 일주일 미룬 거였거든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컴백을 한다 그러는데 날짜가 겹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오, 간 김에 앨범을 살까? 이렇게 생각만 하고 또 아예 안 하고 있었어요, 별 생각을. 아, 근데 다섯 시 한다 했잖아요, 컴백쇼를. 아, 그럼 나는 호텔에서 앨범을 까야겠다 라고 생각을 아주 단순하게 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이렇게 덕질을 할 때는 보통 음원이 밤 열두 시에 공개를 해가지고 앨범이 그날 낮에 바로 이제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섯 시에 음원 공개를 하니까 그 전에 못 살 거 아니에요. 근데 난 그걸 아예 간과하고 그 전날에 계획을 세울 때, 아, 그러면 앨범 사서 와서 컴백쇼를 보면서 앨범을 까야겠다 라고 이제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했는데, 당일날 생각을 해보니까 앨범이 안 나오는 거지. 그거 다들 오프강을 하는데 여섯 시에 맞춰서 살려면 줄 서서 사야 된다는 거죠. 심지어 모든 뭐 음반 판매하는 매장이 풀리는 것도 아니고. 그 저는 숙소가 종로였기 때문에 그냥 또 별 생각 안 하고 광화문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광화문 갔어. 근데 저 캐럿반 두 장을 이제 살 마음으로 갔거든요. 근데 합정이랑 강남은 멤버를 고를 수가 있대요. 나는 <laughs> 광화문은요? 광화문은 못 고른대요. 박스마다 멤버가 한 명씩 들어있긴 한데 그 박스 순서가 어떻게 놓여있는지 알려줄 수가 없대. 그래서 뭐 어쩌겠어요. 일단 다 다르게 들어있는 건 알았으니까 겹치게 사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했고, 근데 이제 그러던 중에 이제 제가 홍프 친구랑 홍프 동생이랑 그 둘 것을 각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여섯 개를 샀고 오프강을 처음으로 했습니다. 캐럿반 뭐 그래도 난 잘 뽑았어요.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이게 문제인데 <laughs> 이거는 제 손으로 뽑은 게 아니고 위버스에서 보내주는 거니까 내 손이 아니니까 내 새끼가 있지 않을까. 왜냐면 저는 온라인으로 구매했던 거는 생각보다 다 괜찮았어요. 승철이도 잘 나왔고 원우도 간간히 나와줬고 민규도 나와줬고 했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오늘 깔 거고요. 그냥 하나 사오고 싶어서 아까 회사에서 잠시 나가서 사온 위버스 반으로 하나 더 깔 겁니다. 저는 일단 세트 다섯 시, 두 시, 열 시 이렇게 돼 있는 거 한 세트를 샀고요. 그리고 위버스 반 하나, 키트 하나를 샀어요. 아직 얼마 며칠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세가 너무 세가지고 일단 제 손으로 모든 걸 뽑고 싶고 최대한 안 되면 교환을 해야죠. 아, 근데 저랑 친한 홍프 동생이 키트 원으로 오늘 뽑아가지고 일단 저는 못해도 요새 아니면 슈아가 나와줘야 그 친구랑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일단 까보, 까볼게요. 앨범이 보이시죠? 이게 맞겠지? 내가 지금 순서가 헷갈리는 게 아니겠지? 내가 알기로 이게 맞는데? 특전부터 온 걸 먼저 볼게요. 아, 떨려. 이게 아마 팬싸 응모 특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셀포가 온다 그래가지고 <laughs> 눈물 머금고 이, 이, 이 법과 세상을 위해 위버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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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명호다. 이, 이게 중복이 이렇게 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시작부터 중복이라고? 잘 보이나요? 이렇게? 정말 누가 봐도 상관이 없는데 중복은 안 됐으면 좋겠어. 근데 찬이 너무 귀엽다. 자, 다행히 제 주변에 참프가 있어요. 줄 수 있게 되었어. 이렇게 보이나요? 세 개가 왔어요. 요거는 위버스 특전. 승관이, 정한이, 우지 이렇게 세 명 왔어요. 이것도 제 주변에 윤프도 있고 부프도 있고 우프도 있어요. 와, 아직까지 제 최초 삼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나머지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야 해요. 원래 그게 오늘 제가 위버스가 안 올 줄 알고 예사에서 키트를 더 샀어요. 근데 예사가 안 왔어. 위버스가 오고. 말이 돼? 더. 원우가 왔어요. 난 너무 떨려. 원우가 왔어. 아? 어, 시작부터? 어, 겸이. 애기, 애기 같은데. 나중에 한번 원우 보여줘야지. 원우 입술 피어싱 이렇게 해놓은 거. 슈아도 왔어요. 괜찮은데? 어, 아직까지 아직 안 와요. 원도 하나 와줬고. 이게 딱 내가 원하는 비율이야. 세 개 중에 하나는 나와야 돼. 아무튼 원우가 벌써 하나 왔어요. 셀카가 아니라 남찍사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와줬어요. 없는 거보다 낫잖아. 야구도 이기고 제가 야구하면서 부승관 얼마나 찾았는지. 두세 손은 여러분 과학이 맞습니다. 저희가 야구를 이겼으니까요. 일단 기대감 없는 제가 이제 뽑아온 위버스만 먼저 볼게요. 이건 핫트랙스에서 샀고요. 얼마나 많이 싸요. 근데 어쩔 수 없었어. 오늘 위버스만 하나만 가기에는 너무 아쉬웠어. 왜 사람들이 길 가다가 음반 가게 들어가면 보고 아, 들어가서 사고 이런지 알겠다니까요. 저 회사 근처에 알라딘이랑 핫트랙스가 두 개 다 있거든요. 오 분 거리 걸어서 오 분도 안 걸려요 사실. 제가 이거를 그 주변 캐럿들한테 말했더니 어떻게 참고서 아니에요. 안, 안 가면 된다. 그랬는데 그걸 못 참고 내가 오늘 갔어요. 갔어. 아, 오프가 안 열려. 자, 어차피 근데 위버스는 한 멤버로 세 카드 들어있는 거라 했으니까 그냥 까겠습니다. 아, 한솔이네. 한솔이네. 아니 그래도 어떻게 힙합팀이 나온다. 저 캐럿반도 한솔이 두 개나 지금 가지고 있어가지고 교환 못하고 있어요 아직. 왜 한솔이랑 아무도 안 데려가시나요? 나랑 교환 좀 해주세요. 아니 오늘 그 친한 동생이 물어보더라고요. 사, 오 위를 꼽자면 누굴 뽑고 꼽냐요? 못 골랐어 결국. 근데 난 힙합팀 좋아하니까 한솔이가 우선순위에 들긴 드는데. 최애로 얘 둘 꼽고 승철 원우 최애 꼽고 차애를 민규로 꼽는데 아, 또 요새는 또 셋 다 거의 뭐 사랑의 정도가 비슷해가지고 아, 셋 다 좋고요. 그냥, 그냥 최애 셋하고 차애 세븐틴? 뭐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 제발. 제발 내 손으로 안 뽑았잖아. 셋 중에 하나 나와줘 제발. 내가 빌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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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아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생각했던 사진인데 슈아다. 와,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이번에 볼하트 한 게 유독 다들 많던데. 아, 근데 저는 손가락 하트보다 볼하트가 더 귀엽긴 해요. 손가락 하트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위버스 반 까는 맛이 이거구나. 저 위버스 반 처음 까보거든요. 아직 전 앨범들을 안 깠어요. 위버스 반끼리만 모아가지고 위버스 반 깡을 하려고. 다섯 시 반에서는 선글라스 쿱스 갖고 싶고요. 먼저, 제일 먼저. 그리고 원우는 둘 다 비슷해요. 그냥 다 갖고 싶고. 민규는 다섯 시 반에서 그 약간 박하민 각도로 비슷하게 찍은 사진이 있어요. 그냥 좀 비슷하게 생겼어. 그거가 갖고 싶습니다. 셋 중 하나 가지면 좋겠어, 솔직히 진짜로. 셋 다 비비면 좀 그런가? 아, 아니, 다 같이 비비자 그냥. 제발 얘들아. 아, 맞아. 그리고 사람 욕심이 많아져요. 저는 원래 세트도 이렇게 하나만 사고 끝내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럽드간 동생이 있어가지고 <laughs> 귀엽다. 음. 자, 포카 두 개 나왔고요. 스티커. 이거는 저희 이번 컨셉에 맞춘 페스티벌 띠지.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아까워서 어떻게 쓰나요? 전 절대 못 써요. 이것도 나오나? 어휴. 아니, 얘 바지를 째놨어. 음. 제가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예뻐요. 아니, 정원우를 나시를 입혀놔가지고 제가 이거 보다가 얼마나 놀래가지고 원포 언니한테 언니 원우 봤냐고 이러니까 자기 못 봤다더라고. 그래서 원우 나시 입었어. 이러면 다시 보고 와서 바로 그냥 냅다 욕부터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아니 그래, 우지도 나시를 입혀놨고요. 어, 나시 입힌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이거는 가사집입니다. 아니, 저는 몬스터 가사 그 파트 강경 민규파였거든요. 어, 잠시만. 오, 예쁘다. 근데 그게 민규랑 원원이랑 같이 했다 해가지고. 어, 씨디 색깔 되게 예쁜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그 뭐냐, 퍼즐 같은 거. 그거겠죠? 하자가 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보겠어요. 좀 다시 디에이팅 포토. 우리 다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포카가 궁금하지? 저 지금 너무 궁금, 너무 궁금하니까 스티커 먼저 볼게요. 어? 순영이 스티커예요. 보이나? 순영입니다. 아무튼. 어, 겸이. 아, 이번에 겸이가 많이 나오네? 아까도 겸이 나왔는데? 어디서 봤지? 아, 넌 직사 겸이. 이것도 난 직사 겸이. 말 진짜 오늘 민규. 아, 어? 겸이. 아!
어머, 전 직선즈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셀프는 직선즈가 왔어요. 전원 캠코더가 왔어요. 어, 이 상태로 딱 하나씩 더 나와주면 너무 좋겠는데? 어, 어, 아, 심장 뛰어. 아, 아, 손 땀나 안 돼? 아, 안 되겠다. 아, 일단 다시 들어가요. 저 진짜 앨범 몇 개 사게 될까요? 이거 너무 걱정되네, 갑자기. 이렇게 이게 내 손으로 뽑는 맛을 하면서 알기 시작하면 이제 미친 듯이 산다던데. 아, 너무 걱정돼. 여보 미안. 모두 씹어버립니다, 여러분. 어, 일단 비비자. 또 하나는 제발 셋 중에 하나가 나와라. 나 두 개까지는 안 바란다. 제발. 무슨 무슨 무슨. 아, 얘들아, 내가 너무 간절히 바래. 아, 뭐야? 접혀서 왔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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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다행히 안 뒤집어졌어. 뭐야? 접혔잖아. 이거는 한번 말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위버스가 교환을 잘 안 해준다 그래가지고. 나도 일단 봅시다. 아니 그래, 이 약간 자연광에서 찍은, 자연광이 진짜는 아니겠지만 세트장이겠죠? 이게 셀카가 다 너무 예쁘더라고. 와, 조슈아 입꼬리 진짜 예쁘다. 볼 때마다 부러워요. 입술 예쁜 사람들 진짜 부러운 것 같아. 전원 안녕. 어지도 안녕. 영훈이 손발 진짜 예쁜 것 같은데. 아니, 와, 진짜 너무 예뻐. 경이도 안녕. 그래, 이거 윙크하는 거 너무 예쁘단 말이야. 근데 예전처럼 이제 개개인 땡스는 안 해주려나? 저는 그런 소소한 걸 되게 좋아하는데. 아쉽다. 아무래도 이제 다 바쁘고 이러니까 하기가 힘들겠죠. 포스터? 그래, 이것도 예뻐. 근데 이게 그거 봤었는데 반바지 입은 애들 다 부석순이라고. 부석순. 난 반바지를 입었대요. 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어, 원래 여기서는 입술 피어싱을 안 했구나. 아, 원래 얘는 또 왜 빠져있냐? 아휴. 보컬팀이요. 뭐지? 조정, 공간, 더한, 게임. 개수 잘 맞게 맞습니다. 약간 데빌스 플랜처럼 이거 뭐 맞추면 무슨 모양이 나오나? 궁금하네. 아, 이거 아, 너무 많은데? 이게 다시 이렇게 넣으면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야겠다. 아, 저거 교환 안 해줄 것 같기도 하고. 아까는 순영이 스티커, 이번에는 소리. 소라 요새 너 이번에 날 많이 만난다 되게. 저 아, 이번 거 깔 때 그 얘기를 안 했구나. 이번 앨범에서 누가 제일 갖고 싶은지. 맞아요. 쿱스가 나오면 이게 갖고 싶었고요. 원우가 나온다면 화관이 갖고 싶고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일단 쿱스 화관 왔네요. 민규는 뭔데 상관없습니다. 일단 이 거기서는 승철 원우가 좀 더 갖고 싶어요. 일단 근데 아, 바보라 별 생각 없이 아파가지고 일단 승철이 갖고 진짜 셋 중에 하나 나왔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매우 나이스해요. 지금 남아있는 앨범은 두 개잖아요. 키트랑 이거랑. 근데 지금 아, 아무튼 괜찮아요. 얘 먼저 볼게요.
어, 슈아, 슈아, 슈아. 슈아, 좋아요, 슈아. 어, 그럼 얘도 슈아인가? 아까는 원우 겸이 겸이 나왔으니까. 슈아. 아, 좋은데? 오! 오! 화가누지. 이번에 반응 엄청 좋았던 거잖아요, 이거. 나 내가 보고도, 아, 오프들 이번에 진짜 모을만 나겠다 생각했는데. 오! 골고루 왔어, 골고루. 일단 승철이 하나 나와준 거에 일단 엄청 만족을 하고 있고요, 지금. 충분히 행복합니다. 민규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그러면 하나씩 나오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 마지막 밤 열 시 버전. 여기에 제 갈망 포카가 잔뜩 있어요. 이거는 아니 솔직히 이번에 하나라도 안 가지면 중국밖에 없다 제가 그랬는데 굳이 우선순위를 나누면 승철이는 둘 다 나와줘야 되고요. <laughs> 아, 다 둘 다 나와주긴 해야 돼. 둘 다 이 중에서 우위를 가릴 수 없어. 둘 다 예뻐. 근데 원우는 둘 중 하나만 골라야 되면 거울 셀카. 제발 제발 나와야 되고요. 민규는 그 약간 이렇게 사십오 도 틀어가지고 찍은 사진 있어요. 그 웃는 거 미소를 띠고 있는 민규. 와야 됩니다. 와야 돼요. 제발 와야 돼요. 아, 제발 세 개 중에 한 개라도. 열정적으로 비벼야겠어. 마지막이니까. 아, 아 심장 떨려 진짜. 저 다음 주에도 앨강 해야 되고 다음 주 계속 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심장 떨려서 어쩌냐. 아까 친구들이 이제 그거 줌 같은 거 펴가지고 앨강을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걸로 하자는 거예요. 그냥 아니 난 그렇게 하면 시-, 너무 성실해서 못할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오겠다 이러고 나왔어요. 일단. 아, 이건 안 구겨졌네요. 다행입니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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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예뻐요. 어, 명호가 시작이네요. 아니, 이 컨셉으로 찍은 거 다 너무 약간 몽환적이게 나와가지고 예뻐요. 사람들이 <laughs> 이거 뭐냐, 옷, 옷, 이거, 이거 아닌데? 보석막 달린 착장 보고 따개비 옷이라고 하던데. 아이고야. 아, 경민 진짜 렌즈 잘 어울린다. <laughs> 앞에 약간 이런 거 보다가 갑자기 이거 보니까 너무 귀엽네. 예? 네? 다리가 어디까지 파져 있는 거야? 예쁜데요. 이게 좀 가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laughs> 그거 좀, 음, 당황스럽네. 여며, 여며. 그리고 이 박스. 아, 이거 안에 민트색이네요. 너무 좋다. 저 민트 엄청 좋아하거든요. 민규. 없음. 다 잘 왔습니다. 보라색 예뻐요. 이를 하고 올게요. 열세 명 중에 세 명인데 하나는 왔겠지. <laughs> 아, 제발. 음. 아! 아, 이거 아까워. 근데 진짜 스티커 절대 못 쓸 것 같은데. 이만 붙여라. 남직사 먼저 봅시다. 이번에는. 계산적인 아까처럼 아무 생각 없이 뒤집지 않을 거예요.
슈아. 어, 이번에 슈아 진짜 많이 나오네? 슈아 안녕. 자, 슈아 하나 나왔고요. 아, 너무 떨려. 한솔이 안녕. 한솔 또 나왔다. 뭐지? <laughs> 얘를 사매로 삼아주세요 이런 건가 이 정도면? 어. 아무튼 결국 티존이 찐한들 나오고 있어. 제발. <laughs> 여러분, 저는 승철이가 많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진짜 예전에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채가 많이 나오는 편이다 생각, 그거 남편이 말해줘가지고 생각보다 자기는 쿱스가 많이 나오지 않냐 그래서 내가? 이랬는데 갖고 있는 포카 개수가 압도적인 걸 보고, 아 잠시만, 이렇게 되면 키트에 누가 나오려고 누가 나오려고 얘들아. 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근데 진짜 저는 일단 일반반에서 원우 쿱스 쿱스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키트 하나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가 쿱스가 혼자 뮤비를 여기서 찍어가지고 한국에서 그래서 핑크 머리로 베개 이렇게 병원에서 찍어가지고 베개 안고 있는 사진이 승철이 사진이고, 그리고 원우는 이번에 셀카를 진짜 잘 찍었어요. <laughs> 가져야 합니다. 어제 시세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민규요? 민규는 그냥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일단 여기서는 제일 갖고 싶은 게 핑크 머리 쿱스가 나와주면 좋겠어요. 제가 이왕 쿱스가 많이 나오는 거라면. 그리고 전원우도 뭐 왔으면 좋겠고. 아, 근데 오늘 민규가 하나도 안 나와서 민규 나와도 괜찮긴 한데 일단 네. 아, 민규 뽑고 싶어가지고 저기 뽀밍이도 안 쳐놨는데. 아, 어떻게 쓰는 거지? 깔 수 있나? 아, 여기다 소리 들어가있구나. 음. 여기 있네요, 포카가. 사진 구경 타임을 가지겠습니다. 하, 진짜 미쳤다. 컬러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 앨범이. 아, 귀여워. 아, 음악을 끈다는 게 또 까먹었네요. 아, 저 편집할 때 엄청 번거로울 것 같아가지고. 편집자님 죄송해요. 네, 이거 뭐야? 없어. 하, 진짜 이것만 봐도 키트가 진짜 기분이 좋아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약간 기분 좋아졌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솔직히 얘는 누가 나와도 상관없어. 솔직히 진짜 이번에 열세 명 다 너무 예쁜데 키트가 이미 위버스에서 품절이에요. 사람들이 교환을 안 해요, 교환을. 다 족족 품는 거지, 예쁘니까. 저는 그러지 못하고 딱 제가 원하는 것만 모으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교환하고 지금 캐럿반도 교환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 얘도 제발 그냥 일 트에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명 나오고 내일 한 명 나오고 이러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어? 어, 명호 나왔다. 이번에 명호도 예쁘다고 엄청 많던데, 명호 찾는 사람들. 아무튼 결국 민규는 안 나왔어요. 너에 대한 사랑이 부족했니, 민규야. 최근에 보면 네 사진밖에 없는데 내가. 아무튼 명호가 나와줬습니다. 아, 예쁘다. 근데 명호 이거 되게. 아, 오, 이거 나도 품어야 되나? 아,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교환이 안 도는 거지. 저는 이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명호도 되게 예뻐서. 근데 물론 이게 첫 번째 언박싱 앨깡이고 이게 시작이거든요. 왜냐하면 다음 주에 또 한 세트가 올 거고 내일 키트가 하나 더 올 거고요. 제 생각에 전 위버스 반응 또 사게 될 것 같아요. 결과 한번 볼게요. 다섯 시 앨범. 원우, 경희, 경이 나왔고요. 이게 두 시 반, 두 시 십사 분 앨범. 그리고 저녁 열 시 이십삼 분 앨범. 예뻐. 그리고 키트. 오, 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렇게 나와주고 너무 예쁜데? 바인더가 진짜 금방 차요. 이렇게만 해도 지금 몇 개 벌써 아홉 개인데. 환장하겠네. 아, 열 개구나. 이렇게, 이렇게 열 개. 자, 그리고 위버스 반 친구들. 슈아, 원우. 그리고 이거는 위버스 특전. 슈아, 원우, 경이. 셋 다 많이 본 기분이다, 되게. 그리고 팬싸 항모 특전인 듯한 디노와 영호. 그리고 마그네트로 승아, 우지, 승관이, 정한이 와줬고요. 다 보컬팀이네, 그러고 보니까. 스티커, 승철이, 한솔이, 한솔이, 승경이 이렇게 와줬습니다. 음, 일단 일 차는 오늘 여기서 끝할게요. 저는 이제 다음 앨범에 꼭 안 나온 민규도 좀 나왔으면 좋겠고, 아, 나올 친구들이 아직 아, 수도 빽빽한데 일단, 일단 오늘 여기서 끝. 제 생각엔 지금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